어, 관전 한번 해봐야지. 우와, 아니 캐릭터 너무 멋있는데요? 와우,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볼 게임은 애니메 리본이고요. 오랜만에 돌아왔죠? 오늘 리뷰할 캐릭터는 바로 섀도우 카게노 카게노 요 캐릭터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자! 자, 온라인. 자, 한번 시드 카게노 소환해보도록 하죠. 요렇게라. Wow wow wow, 외모 봐라. 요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스킬 이펙트는 요렇게 한번 쓱 베서 촤라라라라 어, 검격을 한번 더 요렇게로. 오, very good. 자, 데미지는 육천칠백오십에 오 점 육오에 십칠 점 사육을 가졌습니다. 일단 stat S 뿔 A 마이너스 S고요. 자, 그럼 쭉쭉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죠. 자, 다음 자, 섀도우 Ambush 보도록 하죠. 오, 약간 중력 같은 걸 이렇게 찍어 내린다. 한번 보도록 하죠. 스킬 이펙트는 요렇게로. 오, very good. 한 번 더 요렇게. 어, 아주 멋있죠. 데미지는 만 오천칠백에 오 점 일팔, 이십육 점 일팔. 어, 자, 보스 나오면은 요렇게 사거리가 늘어나죠. 오, 바로 패시브 에고. 보스 나오면은 사거리 이십오 퍼센트 증가로 이렇게 사거리도 이렇게 늘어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나머지 패시브는 뭐 쿨 타임 오 초 감소, 어, 어빌리티 스킬 뭐 등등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 업그레이드 가보자. 오렌지 아토믹 한번 보도록 하죠. 이렇게 전체 범위로 바뀌면서 스킬은 wow, oh my god. 어, 관전 한번 해봐야지. 우와, 아니 캐릭터 너무 멋있는데요? 한 번 더. 요, oh my god. 좋습니다. 데미지는 삼만 오천칠십구, 오, 오 점 육오에 삼십육 점 팔이. 어, 스킬 한번 써볼까요? 오렌지 아토믹. 요렇게. 자, 범위가 와우! 와, 범위 늘어나는 거 보셨죠? 이게 보스가 죽었죠? 아까 여기 썼는데, 어, 이 스킬이 맵 전체에 해당하는 광역 범위입니다. 어, 엄청나죠? 자, 이렇게 끝내면 아쉽잖아요? 사거리 버프 이렇게 해주고 사거리 늘어나겠죠? 이 캐릭터가 사거리 이십 퍼센트 증가를 시켜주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여기다가 우리 야미 야미가 데미지 버프를 시켜준다. 이렇게 암흑속성 데미지 삼십오 퍼센트 증가하면은 섀도우 사만 팔천삼십이에 사거리 이십사 점 육, 오 점 삼칠에 어, 괴물이 탄생해버렸다. 자, 섀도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 마리까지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완전 멋있죠? 오호호. 야미 버프 받으면 요렇게까지 써줄 수 있다는 거. 특성은 섀도우입니다. 어, 자, 요렇게 했으니까 일단 blessing을 돌아가서 보도록 하죠. 돌아가자. 자, 돌아왔고 우리 섀도우 blessing을 한번 보도록 하죠. 요렇게로. Wow wow wow, 너무 멋있죠. 오, 요렇게. 확실히 리본이 캐릭터랑 그러니까 스킬 이펙트를 아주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사운드도 이게 스킬 대사가 있어요. 아까 드리다시피 I am 요런 식으로. <laughs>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대사까지 친다 캐릭터들이. 어, 완전 멋있죠. 요로코롬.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오랜만에 돌아온 리본 섀도우 리뷰를 해봤고요. 어, 다음은 이제 누구 어떤 캐릭터인지 모르겠지만 어, 다음에 보도록 하죠. 끝!